갑오징어. 그냥 맛있어서 먹는 줄 알았죠? 사실 알고 보면 꽤 괜찮은 영양 능력자입니다. 첫 번째, 고단백, 저지방. 기름은 적고 단백질은 꽉 찬 깔끔한 식재료예요. 두 번째, 타우린. 많이 들어있습니다. 피로감이 쌓였을 때 부담 없이 찾기 좋은 이유죠. 세 번째, 필수 아미노산. 우리 몸이 스스로 못 만드는 영양소들. 갑오징어가 조용히 챙겨줍니다. 네 번째, 미네랄 밸런스. 아연, 철분 같은 기본 영양들도 포함되어 있어 균형 잡힌 식단에 자연스럽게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, 낮은 칼로리, 높은 포만감. 조금 먹어도 꽤 만족감이 오릅니다. 다이어트 식단에서도 환영받는 편이죠. 여섯 번째, 쫄깃한 식감. 천천히 씹게 되고 그게 또 포만감을 올려줍니다. 정리하면 갑오징어는 조용하지만 확실한 영양 꽉 찬 음식입니다.